네, 방금 국회의장의 기자회견 들으셨습니다. 여러분 들으셨고요. 기자들의 질문에 답변하는 모습도 봤습니다. 요약하면 여야 원내대표가 합의해라. 11대 7로 가는 게 맞다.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국회법에 이렇게 돼 있나요? 국회법에 11대 7로 해라. 자, 그럼 국회법에 상임위원장은 자, 의석수에 의해서 의석수 몇 퍼센트 몇 퍼센트가 그대로 하세요. 이렇게 돼 있습니까? 제가 그냥 물어볼게요. 그러니까 의장님에게 좀 여쭙고 싶은 것은 정말 국회법에 자, 몇 퍼센트 의석수 국민의힘 몇 개 의석, 그다음에 민주당 의석 몇 개, 그러니까 그렇게 배분하세요. 이렇게 돼 있나요? 어떻게 그렇게 돼 있죠? 그리고 두 번째, 아니 일자를 얘기를 안 하세요. 여야 합의해야 된다, 기다리겠다는 말씀이신데 언제까지 기다리실 겁니까? 물론 뭐 6월 국회 정기국회 얘기하셨는데 물론 그때 전까지 하겠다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협상이 되겠습니까? 이렇게 하면 협상 안 됩니다. 여야가 협상을 하겠습니까? 여당이 질질 끌면서 계속 협상 안 하면 그때는 어떻게 할 겁니까? 소수 정당이 계속 발목 잡고 국회 계속 안 하면 그럼 나머지 7개 상임위는 가동 안 하실 거예요? 아니 언제까지 기다리시겠다는 거죠? 대체? 아니 그러니까 지금의 이 국회가 이렇게 멈춰서 있고 7개 상임위가 가동이 안 되는 상태를 계속 유지하시겠다는 겁니까? 이미 본인이 주재한 회의에서 상임위원장 선출이 끝난 거예요. 법대로 해서. 아무런 하자가 없는데 그것도 여야가 합의해서 그럼 사퇴시킵니까? 뭐 이런, 이게 말이 됩니까? 아니 국회의원들이 모여서 정상적인 절차를 통해서 상임위원장을 선출했어요. 선출한 지 한 달도 안 됐습니다. 일주일 됐습니다. 일주일. 근데 여야가 야합으로 합의해가지고 누구 물러나고 누구 새로 뽑고 이래요? 이런 처음 들었습니다. 아니 이게 말이 되는 상황입니까, 여러분? 아니 국회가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운영이 되는 게 말이 되냐는 거예요, 제 말은. 법대로 절차에 따라서 본인이 주재한 회의에서 11명의 상임위원장이 뽑혔습니다. 그런데 그 11명의 상임위원장 중에 3개 상임위가 만약에 여야 원내대표 협상을 해가지고 법사위 그러면 국민의힘 줄게, 너희 7명 가져가, 이렇게 해서 협상됐다고 칩시다. 그럼 법사위원장 물러납니까? 사퇴합니까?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? 이게 야합이지 뭡니까 이게? 아니 뭐 주고받고예요? 국회가 이런 식으로 운영돼도 되는 겁니까 대체? 절차는 다 어디 갔습니까? 국회의원들이 소신에 의해서 헌법기관으로서 본인들의 의사를 밝혀서 무기명 투표를 통해서 선출된 사람을 여야가 합의한다고 물러나게 하고 새로운 사람 또 뽑습니까? 이게 뭐 하는 행동입니까 대체? 뭐 야합이에요, 야합. 이게 야합이 아니면 뭐가 야합입니까 대체? 아니 정당한 절차를 통해서 뽑힌 상임위원장을 만약 여야 원내대표가 협상을 해서 이렇게 합시다 하면 그걸 바꿔도 되는 거예요 그냥? 뭐 하는 겁니까 대체? 본회의 그럼 뭐하러 열어요? 여야 원내대표끼리 만나서 회의에서 다 하세요. 그리고 그럼 여야 원내대표가 만나서 회의에서 다 결정되면 그럼 의원들은 그냥 거수기처럼 들어가서 여야 원내대표 한 대로 해야 되는 겁니까?
여러분들도 뭐 많은 사람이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당론과 다르게 어떤 결정을 하면 칭찬해 주잖아요. 박수 쳐주고, 아, 당론과 다르게 했다. 국회의원이 저렇게 해야지. 근데 여야 원내대표 합의하면 모든 게 다 그냥 돌아가 버리는 거예요. 옛날처럼, 옛날로? 뽑기 전으로? 뭐 이런 논리가 어디 있습니까, 세상에? 아니, 저는 이런 식으로 국회를 운영하는 것 자체가 큰 문제라고 생각해요. 원칙과 법에 의해서 운영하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.